PBR과 시가총액 계산 방법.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업의 가치 평가와 관련된 두 가지 지표, PBR과 시가총액 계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가총액은 기업의 총가치를 대략적으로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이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현재 주가에 총 발행 주식수를 곱하면 나옵니다. 즉, 시가총액은 현재 주가 곱하기 총 발행 주식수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주가가 육만 원이고 총 발행 주식수가 백만 주이면 시가총액은 육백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PBR, 즉 주가 순자산 비율은 기업의 주가와 그 기업의 실질 가치, 즉 순자산에 비해 얼마나 높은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피비알을 구하는 공식은 간단합니다. 현재 주가를 주당 순자산 가치 비피에스로 나누면 됩니다. 비피에스는 기업의 자산에서 부채를 빼고 남은 자기자본을 발행 주식수로 나눠 계산합니다. 또는 시가총액을 자기자본으로 나눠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주가가 육만 원이고 총 발행 주식수는 백만 주인 기업이 자산을 오백억, 그 중에서 부채 빚을 백억을, 자기자본을 사백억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시가총액은 육만 원 곱하기 백만 주는 육백억 원입니다. 그리고 주당 순자산가치 비피에스는 사백억 나누기 백만 주는 사만 원이기 때문에 피비알은 육만 원 나누기 주당 순자산가치 비피에스 사만 원은 일 점 오입니다. 또는 시가총액 육백억 나누기 자기자본 사백억은 일 점 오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즉 피비알을 표현하면 사백억의 자기자본을 가진 기업이 시장에서 미래의 이익을 반영하여 시가총액 육백억으로 거래되고 있고, 또는 주당 순자산가치 비피에스가 사만 원인 기업이 시장에서 주가 육만 원으로 거래되고 있다는 뜻이고, 주가가 순자산자본에 비해 일 점 오 배의 크기로 거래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두 지표는 투자자가 기업의 가치를 평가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가총액은 기업의 시장 규모를 가늠하게 해주고, 피비알은 일보다 낮으면 주식이 저평가되었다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가총액과 PBR 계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두 지표를 활용해 올바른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